세 개 다 하니까 한 11만 원에서 한 12만 원 왔다 갔다 하더라고. 이거 괜찮네. <laughs> 아, 나는 책 가지러 갈 때 단행본은 있잖아요. 갖고 와가지고 알라딘 코드 한번 찍어보세요. 단행본. 그것도 돈 괜찮아요. 나는 한 중고책 하면서 평생 단행본 한 번도 안 갖고 왔는데, 한 번은 어떤 집에 엄마가 다 빼달라 그래. 성질나게 무거워 무거워 죽겠는데 단행본은 또 무거워 그게. 그래서 갖다 놨는데 큰애가 와가지고, 그때가 한 2016년이어서 알라딘 바코드를 딱딱 찍는데 걔네들은 20권씩 포장을 해놓으면 걔네들이 가져가요. 근데 박스당 평균 3만 얼마야. 세 개 다 하니까 한 11만 원에서 한 12만 원 왔다 갔다 하더라고. 이거 괜찮네. <laughs> 알라딘의 단행본이 그게 학생용은 700원, 1000원, 1500원 이렇게 찍혀요. 700원, 1000원, 1300원 찍기나 700원, 1000원, 1500원 이렇게 찍혀요. 한 세 가지 종류를 찍히고, 어른들 같은 경우에는 한 1500원, 3000원, 어떤 건 6000원씩 막 찍혀. 그리고 안 찍히는 책들은 또 안, 있잖아. 그 엄마들 안 찍힌다는 책은 안 하지. 이야기는 안 하지. 그리고 전집은 전국의 영업사원들이 워낙 2만 명의 영업사원들이 팔아제끼니까 많이 나오고, 단행본은 어때요? 팔려있는 게 없어서 재고양이 없어가지고 어떤 거는 희귀본 같은 경우에는 책 한 권에 한 7, 8만 원 해요. 단행본이.